아파, 가슴 아파. 아이고. 아유. 여운형 선생님은 우리나라 학생들 스포츠를 통해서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신체를 단련하기를 바랬습니다. 신체가 건강해야 일본하고도 싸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와, 뭐. 자, 체험왕 신강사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운형 생가에 왔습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왔는데 여운형 선생님 소개할 때 오늘의 룰이 있어요. 뭐냐면 철봉 위에서만 하는 거야. 철봉에 내려오면은 여운형 선생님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가 없고요. 철봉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는 여운형 선생님 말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철봉을 턱을 걸어놓고, 오이 너무 힘든데? 걸어놓고 이렇게
<laughs> 안 하려는 거.
이렇게 <laughs> 여운형 선생님이 현대철봉운동법의 책에 나오셔가지고 철봉 운동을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직접 직접 모델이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멋있게 이제 사진을 찍으셔서 철봉 운동을 하라라고 하는 여운형 선생님 말처럼 철봉 위에서 얘기하겠습니다.
그것도 철봉 위에서 하셔야 돼요.
아니야, 너무 너무 힘들다. 매달려 있는 게 너무 힘들어. 아니 봐봐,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느끼는데,
그래서 앉아야 된다. 결국에는 모든 걸 포기하고 몇 번만 더 해.
어. 아, 이렇게 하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어. 좋아, 이걸로 하자. 너무 힘들어. 자, 오늘 철봉 아래로 내려 힘들어서 내려오면은 이제 말을 못해. 약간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 우리 회사에서 회의할 때 플랭크로 하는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이렇게 짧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안 되고 <laughs> 여긴 너무 높아요. 키가 작으니까. 여기는 <laughs> 잠깐만, <laughs> 키가 작아서 아파, 가슴 아파. <laughs> 여기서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 너무 아파. 가슴이 너무 아픈데? 여기도 이제 겁난다. 아이고. 자, 여운형 선생님은 조선 후기에 양평에서 태어났습니다. 양반집에서 태어났어요. 양반집에서 태어났는데 할아버지가 양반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깨어 있으신 분이었어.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하셨거든요. 근데 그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하다 보니까 어, 가세가 좀 기울었어. 좀 가난해지게. 그래서 아버지는 철저한 계급주의자. 노비는 노비고 양반은 양반이다.
뭐 요렇게 가셨던 분입니다. 근데 여운형 선생은 누구를 존경했냐면 할아버지를 더 존경을 했어요. 할아버지처럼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laughs> 잠깐, 야, 이거 너무 힘든데? <laughs> 아이고. 그래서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냐면, 아버지는 여운형 선생이 옆집에 앵두나무에 앵두 따먹다가 앵두나무에 긁혔어. 얼굴이 긁혔는데, 아, 옆집 앵두나무에 긁혔어요 라고 하니까는 <laughs> 보통 같으면 야, 조심 따먹어라 요렇게 할 건데, 여운형 선생의 아버지는 도끼를 들고 가갖고 옆집 앵두나무를 베버렸습니다. 이게 여운형 선생이 마음속에 엄청 남았어요. 그래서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평범한 사람들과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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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야겠다. 그래서 여운형 선생은 어렸을 때 이제 여기 양평에 있다가 서울로 가서 배재학당, 우무학당, 그 다음에 흥화학교 이렇게 차례대로 가서 신식교육을 배웠습니다. 어이구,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아, 그래서 이 학교를 졸업하고 강릉에 있는 초당의숙에 가서 학생들도 가르치고, 그 초당의숙이 문을 닫으니까 문을 닫으니까 여기 양평군으로 와서 다시 광동학교라고 하는 학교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삼 년상 다 한 다음에 삼 년상 끝나자마자 했던 일이 뭐냐면 자기 집에 있는 노비를 다 풀어줬어요. 와, 진짜 힘들다. 어. <laughs> 십 분 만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빨리 얘기하겠다. 아, 사실 노비 풀어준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노비 한 명이 요즘으로 치면은 어, <laughs> 보통 노비 한 명이 한 못해도 한 이십억, 삼십억 정도의 가치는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전부 다 풀어주고 상하이로 가서 학교를 다닙니다. 그래서 상하이에서 한국 거류민 청년회 단장도 맡으면서 독립운동을 할 준비를 합니다.
천천히 말아야
<laughs> 손이 빨개져. <laughs> 아, 너무 아파. 아, 그래서 여기 상하이에서 김규식 선생이랑 뭐 이렇게 함께 활동을 하면서 신한청년당 만들었습니다. 이 신한청년당 만들어가지고 파리 강화회의에다가 김규식 선생, 여운홍 선생 이런 사람들을 파견해서 우리나라가 일 차 세계대전 후에 독립국의 지위를 좀 얻고자 노력을 했었는데, 물론 파리 강화회의에는 실패했습니다. 근데 이 파리 강화회의 가가지고 했던 활동들이 한국으로 전해지면서 아, 이팔 독립선언, 삼일운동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운형 선생은 상하이에 생기는 임시정부에 참여하시면서 독립운동 임시정부 요인으로 활동을 합니다. 후, 아이고.
철봉 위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유, 힘들어. 어디까지겠죠? 어, 상하이 임시정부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래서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안창호 선생님이랑 활동을 같이 많이 했어요. 안창호 선생님을 굉장히 친했는데 서로 나이는 다르지만 엄청나게 친하게 지냈습니다. 여기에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자기랑 같이 신한청년당이라고 하는 당을 만들었을 때 만들었던 독립운동가 장덕수라고 하는 사람이 일본한테 잡혀 있었어요. 일본한테 잡혀가지고 저기 신안에 있는 하의도로 쫓겨가게 됐는데, 일본 사람들은 어, 여운형 선생한테 야, 너네 와가지고 일본 좀 봐라. 일본 보면은 너네 독립운동 할 생각 안 들걸? 이렇게 막 해서 일본 사람을 초대했어요. 일본 사람을 초대했는데 막 독립운동가들이 야, 너 거기 가지 마라. 거기 가면 일본 사람처럼 된다. 일본한테 속는다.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여운형 선생님, 안창호 선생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회의를 해서 야, 그래 갔다 와. 나는 너를 믿는다 해가지고 이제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단 조건이 있었어. 뭐냐면 잡혀있던 장덕수를 풀어줘라. 나 일본말 못하니까 장덕수가 일본말 잘하니까 통역으로 좀 데리고 가겠다. 그래서 자기 친구를 구해오게 됩니다. 그래서 도쿄 제국 호텔에서 한 연설이 엄청난 연설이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여운형을 포섭하려고 했지만 절대 여운형은 넘어가지 않았고, 어, 목이 마르면 물을 찾고 더우면 시원한 걸 찾는 건 당연한 이치다. 어, 한 민족이 독립을 하려고 하는 거, 한 민족이 독립을 하는 거는 이거 당연한 것과 같다. 일본은, 어, 우리는 일본의 자유와 독립을 인정한다. 그러니까 너네도 우리의 자유와 독립을 인정해라. 요런 투의 어, 연설을 하시면서 일본 사람들을 엄청나게 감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일본에 포섭하려고 했던 활동들은 실패로 돌아가고 여운형 선생은 한반도를 통해서 다시 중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천구백이십구 년에 여운형 선생님이 야구를 보다가 상하이에서 야구를 보다가 잡혀가요. 그래서 한반도로 끌려와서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잡혀가서 삼십 년부터 한 삼 년 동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감옥에 갇혔을 때 너무 힘들었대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그 잡힐 때 일본 순사하고 격투를 했었는데, 격투를 하다가 오른쪽 고막이 한쪽 귀가 다치게 돼서 영원히 한쪽 귀는 잘 안 들렸고요. 감옥 생활이 너무 힘들어. 독립운동가들에게 좋은 환경을 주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운형 선생은 그때 이가 아파가지고 이빨 치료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니까 신경통이 오고 신경쇠약이 오고 소화불량도 오고 나중에는 치질까지 걸렸답니다. 치질까지. 바닥이 너무 차가우니까 엉덩이를 찬 바닥에 앉으면 뭐 치질을 잘 걸립니다. 그래서 삼 년간 감옥에 갇히셨다가 나와서 조선중앙일보라고 하는 신문사 사장이 됩니다. 조선중앙일보라고 하는 신문사는 엄청 유명한 신문사예요. 어, 일단은 제일 유명한 거는 일장기 말소 사건. 손기정 선생님, 어, 베를린 올림픽에 우승했을 때, 마라톤에서 우승했을 때 일장기를 가슴팍에 있던 일장기를 지워버린 사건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뭐 동아일보가 제일 먼저 했대요. 맞습니다. 동아일보가 제일 먼저 한 건 맞는데, 동아일보는 어떻게 했냐면 그 일장기 말소 사건과 관련 있는 어, 기자들을 다 해고시켜 버립니다.
그러면서 폐간을 면합니다. 그런데 조선중앙일보 여운형 선생님은 헛소리 하지 마, 우린 그런 거 상관없어 라고 하다가 결국에는 조선중앙일보라고 하는 신문사가 폐간돼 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여운형 선생은 이 체육하는 사람들하고 엄청나게 친하게 지냈어요. 손기정 선생님, 남승룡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 가기 전에 여운형 선생한테 와가지고 아, 가슴에 일장기를 달고 뛰어도 되는 겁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군들의 가슴팍에는 일장기가 달려있지만 등에는 한반도를 짊어지고 달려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베를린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히틀러가 자기 아리아인들, 게르만 민족의 우수성을 엄청나게 강조하려고 했었던 올림픽이었거든요. 근데 그 올림픽에서 동양인 젊은 남자가 올림픽의 꽃이었던 마라톤에 우승을 해버렸어. 그 다음에 어, 흑인 제시 오웬스라고 하는 선수가 육상에서 사관왕을 차지합니다. 단순히 손기정 선수, 남승룡 선수 일 등, 삼 등 한 게 단순히 독립운동과 관련돼 있는 것뿐만 아니라 세계의 이 차 대전에 말도 안 되는 인종주의를 다 쳐부순 굉장히 훌륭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앉으니까 궁둥이가 너무 아파. 어. 지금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얘기했는데 <laughs> 십육 년 남았네요. <laughs>